쌍화탕의 숨은 비밀, 면역력과 피로 회복의 열쇠. 쌍화탕은 전통적인 한방 처방으로 다양한 효능을 자랑합니다. 감기 증상 완화에 특히 효과적입니다. 기와 혈을 보호하며 몸의 균형을 유지합니다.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쌍과 화의 조화를 이룹니다. 이는 음양의 조화를 뜻하며 신체의 자연스러운 균형을 도와줍니다. 쌍화탕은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. 간 기능을 활성화하고 냉기로 인한 불편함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면역력을 향상시켜 몸을 더욱 건강하게 유지합니다. 이러한 효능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쌍화탕을 찾습니다. 쌍화탕은 두 가지 주요 처방이 조화롭게 합쳐진 것입니다. 사물탕과 황기건중탕이 그 주인공입니다. 사물탕은 백작약, 숙지황, 당귀, 천궁 네 가지 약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주로 혈을 보충하고 기운을 돋굽니다. 황기건중탕은 황기, 감초, 계피, 대추, 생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기를 보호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. 이 두 처방이 조화를 이루어 쌍화탕의 탁월한 효능을 제공합니다. 특히 피로와 몸살에 효과적입니다. 과로로 인해 온몸이 쑤시고 몸살 감기가 찾아올 때 쌍화탕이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 따뜻한 한 잔의 쌍화탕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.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건강 비결입니다. 현대인들은 스트레스와 과로로 인해 면역력이 저하되기 쉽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쌍화탕은 큰 도움이 됩니다. 쌍화탕을 통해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세요. 자연의 힘을 믿고 전통의 지혜를 경험해보세요.